When the helicopter comes in,
여기가 헬리콥터 타는 데입니다.
make sure they don't blow away. If any loose articles do blow away, don't go after it. I will go and get it for you. I will retrieve it. I don't want you going anywhere near the tail rotor. Okay, so just go to the helicopter when we
이 헬기를 타고 들어가서
자, 미숙이 한번 돌아봐.
돌아볼 수 없어. 안 돼.
So you guys see.
중요하시게
예. 저 위에 랏지에서 이 길을 따라 이렇게 지금 내려와서 호수가 있죠. 호수 위에 저 산이 아시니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호수 오른쪽으로 해서 지금 호수를 올라가고 있는데, hut은 요 눈 있고 인 검은 바위 위에 헛이 있습니다. Hut is there.
저쪽에 지금 사진 보는 방향 왼쪽으로 해서 계속 와고 저 호수 저 끝이 아시니보니 아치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진 방향으로 왼쪽으로 해서 계속 와가지고 지금 이 계곡을 만나서 첫 번째 계곡입니다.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배낭 무게가 거의 1인당 40파운드씩 비탈을 올라올 때 조심을 해야 됩니다. 몸의 중심이 뒤로 가면 뒤로 넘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미숑, 큰 언덕, 은하수 지금 열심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우리 놀이터야.
아시니보니 하이든 헛입니다.
야야야.
저쪽에 빙하가 있고
자기야, 우리 그냥 저들 막 그래, 나 지금 아까 이거 내려보면서
홀이 있습니다.
넘어가가지고 그냥
쫙 타고 올라와 저기가 정상인데 오늘은 구름이 그래갖고 옵니다. 이게 하이든 헛인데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2시간 반, 보통 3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멋있다.
저 호수 뒤에 빨간 저 지붕, 저기가 아시니보니 아치.
날씨니 날씨. 아시니 뭐 깔끔하네. 저 구름이 가리고
요거는 내일 먹을 물을
내일 마실 물을
담고 있습니다. 모습이 궁상맞아요.
이렇게 빙하물 깨끗하다. 그냥 마시지 말라 그러대 그래도.
하이든 헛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돌로 다 지어놨네요. 자, 여기 지금 레드밴드에 못 미쳐서 조금만 가면 레드밴드가 나옵니다.
왜 이제 발자국이 안 보이지? 저기로 가는 건가?
아니, 이쪽이야. 이쪽. 저 밑에서 저희가 지금 올라왔습니다. 이 밑으로 해서 저쪽에 보면은 헛이 어디 있지? 헛이 저기 있구나.
저쪽에 까만 저기 뭐야 바위 위에.
헛이 저기 있습니다.
저기 어디?
혹시 전에 올라가서 구름이 꼈까봐 경치를 못 볼까봐 미리 여기서 찍고 올라갑니다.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날씨가 되게 좋습니다.
저쪽에 아시니보니 아치가 있습니다. 보이죠? 삐끗하게 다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레드밴드를 향해서. 밑에서 올라와가지고 어디로 올라와서 플레인이 여기 보이죠? 이게 빨간 직선으로 해서 이렇게 레드밴드를 올라가면 됩니다. 저쪽 이렇게. 난 일로 사진 찍으러 온 거야. 그래갖고 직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돼. 레드밴드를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장갑 두꺼운 거 껴야 되지 않나?
아, 올라가서 끼어. 이쪽에 많은 줄들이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온 것 중에 여기가 제일 난코스인데 일단 밧줄을 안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이따 일로 내려갈 때는 밧줄을 가지고 내려갑니다. 마지막 정상을 향해 얼마 안 남은 정상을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구름이 껴 있습니다. 안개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정상 100m 남겨놓고 하강을 시작했습니다. 여기도 역시 안개가 많이 껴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바위에 안개가 붙으면서 얼음으로 변해서 길이 너무 미끄럽습니다.
잘했어요, 미숙이. 계속.
지금 계속적으로 자일을 타고 하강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약간 왼쪽으로. 오케이, 약간 왼쪽으로.
다음은 은하수가 하강을 할 겁니다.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그렇지. Good, good. Good job. Alright. 오케이, 그 다음 주는 보장. 잘하고 있어요.
똑바로 가요.
똑바로. 예.
야, 이 모양새가 다른데, 아예 자체가. 왜? 모양새 자체가 다른데, 이거는 저쪽으로 가면은.
야, 비어야. Red Rock. 거기 지금 누구하고 올라간 겁니까, 오바?
네, 푸른데하고 우리 둘이하고 그래서 총 4명.
예, 알았습니다. 저희는 여기 오늘 하룻밤 더 묵고 내일 아침 날씨가 좋으면 다시 올라가려고 합니다. 만약에 날씨가 나쁘면은 내일 철수합니다, 오바. 장비 없이 올라가도 되는데요. 간땡이가 좀 보여야 됩니다, 오바.
우리 대부산 올라온 소감 한마디!
<laughs> 대한 국민 만세.
선생님! 완전
이쪽으로 타고 엣지를 타고 올라가서 비가지대가.
이런 길을 아시니보니 랏지에서부터 계속 걸어 나오는데 27km. 우리들 각자 배낭 무게는 40파운드 average, 키로로 15에서 18km를 각자 메고 지금 걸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걸 찍고 있는 위치에서 샥 파킹장까지 6.7km 정도, 지금 한 6km 정도 남은 거로 알고 있습니다. 오다가 산 위에서 내려오는 물줄기들이 많이 말라 있는데 6.7km 파킹장 남은 지점에서 강줄기가 그나마 흘러내려 그물을 먹고 또 몸들이 많이 어깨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해서 아드빌을 하나씩 먹고 지금 파킹장으로 걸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가 파킹장 도착하는 데 있어서 마지막 큰 언덕입니다. 지금 큰 언덕이 열심히 올라가고 있고 여기 밑으로 아줌씨들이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줌씨들 이렇게 하지 마. 응? 남순 씨, 미숙 씨 그래. 무슨 아줌씨들이야.
은하수님이 올라가고 있고 미숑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끝난 거야?
배낭 보세요. 엄청나게. 마지막으로 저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를 녹치고 왔구먼.
곰들하고 별 다를 바가 없는
야, 블루베리 봐봐야. 짙은 블루 색깔 있다, 야.
딸기.
어찌 앉아도 이리 좋은 곳에 앉았을까? <laughs> 블루베리 봐라. 딸기, 딸기, 나 죽인다, 이거. 야, 니 발 밟고 가야. 지 뒤에는 쎄 빠질 거만.
블루베리.
지금 야생 딸기하고 블루베리를 따먹고 있습니다. 열심히들 따고 있습니다.
오, 세상에.
손바닥 펴봐. 어디 봐.
흘렀어. 이래가지고.
30km를 하이든홀에서 여기까지 지금 걸어서 다 나왔습니다. 장은 은하수하고 미슝 축하합니다. 요 앞에 이제 나왔습니다. 여기 파킹장까지
뜨끈뜨끈하겠다, 야. <laughs>
이거 저 집에 한 병 줘야지. 왜 우리가 그래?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니야, 마셔, 마셔. 난 안 먹어.
비디오로 돼 있잖아.
비디오를 뭐.
스톱 다시 누르세요 그거. 좀 아까.